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은퇴를 하고 싶은 백수약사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주식을 모아 10억을 만드는 것이 목표인데요. 왜 10억이냐? 우선 제가 왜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되었는지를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흔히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는 약국들이 보통 5억에서 10억 정도 합니다. 대부분의 저와 같은 사회초년생 약사에게는 그런 큰 돈은 없습니다. 그런 방법이 무엇일까요? 보통은 대출을 받습니다. 몇 억 정도의 대출과 부모님이 모아두신 자산들을 영끌해서 약국을 차립니다. 그럼 그 후에는 탄탄대로일까요? 약국에는 보통 권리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집값이 오르듯이 약국 권리금도 많이 올라서 25배에서 30배를 부르곤 합니다. 여기서 25배라는 말은 월 수익금의 25배를 권리금으로 지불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25개월만 일하면 원금이 회수되는 좋은 투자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닙니다. 여기서 25개월치 월급은 순수익이 아닙니다. 이제 여기서 월세, 이자, 약가, 세금, 직원 월급 등등 비용을 처리해야 하죠. 그러면 보통 40%, 많이 아끼고 몸을 갈아 넣으면 60% 가져갈 겁니다. 그럼 그 돈은 모두 모으나요? 아니죠. 내가 사는 생활비, 월세, 세금 등등 나에 대한 비용 처리를 또 해야죠. 그러면 모이는 돈은 월 매출의 10% 정도가 됩니다. 아끼고 아끼면 20% 정도는 모을 수 있겠네요. 그럼 권리금을 25배로 지불했다면 그 권리금을 모두 회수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125개월이 되겠군요. 물론 약국을 팔면 권리금은 돌아오는데 무슨 걱정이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약국의 권리금은 안전자산이 맞나요? 결국 권리금이라는 것은 제가 일해서 오는 약국의 매출과 비례합니다. 혹시 약국 위에 병원이 망한다거나 갑자기 주변에 더 근사한 약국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나라에서 약국에 불리한 정책을 시행한다거나 이런 리스크가 있지 않나요? 제가 MBTI가 대문자 N이라서 걱정이 참 많은 건 사실이지만 이런 위험한 투자를 할 바에는 그 돈으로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것이 제가 마음 편하게 노후를 준비하는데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저는 법인으로 계좌를 열었고 그동안 약사를 하며 모은 돈을 미국 주식에 투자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리고 10억 정도는 모아야 제가 약국을 차리지 않고 청개구리처럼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 옳았구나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제가 10억을 모아가려는 이유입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은 그 첫 번째 프로젝트인 일드맥스로 팔란티어를 모아가는 과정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요즘 일드맥스사에서 핫한 ETF라고 하면 TSLY, NVDY, 그리고 CONY와 MSTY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주식은 각각 그룹 A, B, C, D에 속해 있으며 이 네 가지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매주 배당금이 들어오는 형태입니다. 왜 이런 위험한 종목을 모으는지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 녀석들은 일반적인 주식의 형태와는 많이 다릅니다.
자산을 90% 정도는 그냥 가지고 있으며 나머지 10% 정도를 높은 레버리지로 베팅하는 상품입니다. 쉽게 말하면 저에게는 이 네 가지 종목이 그냥 직원 ABCD입니다. 가서 배당금을 벌어오라고 보내는 일벌 같은 녀석들이죠. 베팅에 실패해서 돈을 못 벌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벌어오지 못했더라도 다음 기회에 다시 베팅을 시도하면 되죠. 어쨌든 매 주마다 저에게는 다른 무언가를 매수할 새로운 돈이 생기는 것입니다. 물론 주가는 우하향을 할 수도 있지만요. 저는 이 네 가지 주식에 각각 1,000만 원씩 투자할 생각입니다. 기왕 시작하는 거 각자 1억씩 하면 더 좋지 않겠냐마는 일벌에게 그런 큰 돈을 쓸 수는 없습니다. 일벌을 잃었을 때 손실이 너무 크거든요. 초기에 1,000만 원을 투자하고 여기서 나온 배당금은 재투자하지 않습니다. 요즘엔 다들 원금 회수 가능한 주식이라느니 평생 가져가는 통장이라느니 말이 많지만 저는 아직도 얘네들한테 확신이 없거든요. 저는 이 녀석들이 그냥 언제든 버릴 수 있는 꿀벌인 게 낫습니다. 소득세 헤징 용도로도 적당하고요. 어차피 주가가 상승할 확률보다는 떨어질 확률이 더 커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연말에 해가 가기 전에 이 녀석들 중에 마이너스로 떨어진 녀석들을 모두 매도하고 다시 1,000만 원으로 맞춰서 매수해 줄 겁니다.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지만 운이 좋게도 주가가 플러스로 수익을 주는 경우에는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럼 남들이 흔히 말하는 나만의 현금 인출기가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저는 일드맥스 ETF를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유망 주식을 매주 분할 매수하는 정기권을 결제하는 셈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할 때 분할 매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어떤 종목을 고르는 것보다 어떻게 사는지가 더 중요하죠. 제가 일드맥스 ETF를 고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에 모두 투자해 놓으면 더 사고 싶어도 돈이 없습니다. 그리고 매주 일정하게 돈이 들어오죠. 그것도 아주 높은 배당률로요. 그 배당금이 들어올 때마다 투자를 하면 어쩔 수 없이 분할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투자하는 스타일도 다르고 맞는 기법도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 번에 4천만 원을 투자해서 높은 수익을 내는 사람도 있겠죠. 안타깝게도 저는 그런 주식 고수가 아닙니다. 10년 후에 유망할 것 같은 주식은 잘 맞추겠어도 내일 주가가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못 맞추겠더라고요. 어쩌겠나요? 그나마 잘하는 걸 해야죠. 저는 자기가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아는 것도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는 여기서 나온 배당금을 몽땅 팔란티어에 투자합니다. 왜 많은 기업 중에 팔란티어를 선택했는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래 시대를 생각했을 때 이만한 기업이 없거든요. 미래에도 전쟁은 사람이 하겠죠. 하지만 지금의 전쟁 형태와는 많이 다를 것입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게 쉽게 무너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드론이 아닌가요? 물론 전쟁 기업이라서 고른 것만은 아닙니다. 팔란티어는 미국 정부에서 쓰는 프로그램도 개발합니다. 세계 1위 국가가 주요 고객층인 프로그램 개발이라 투자 안 할 이유가 있나요? 또 한 가지의 이유는 아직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제 주변 사람들이 엔비디아, 테슬라는 알아도 팔란티어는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요즘에야 신문에 나오고 하지만 그래도 엔비디아만큼은 아니죠. 적어도 저는 저희 어머니 입에서 팔란티어 좋다던데? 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는 매수할 생각입니다. 제 생각엔 팔란티어를 1000주 정도 모으면 딱 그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한 저희 어머니 입에서 팔란티어 좋다던데? 라는 말이 나올 시기요. 그때는 매수를 멈춰야 하죠. 동네 옆집 사람들 다 아는 주식을 매수해봤자 그건 고점이니까요. 그리고 아마 그때쯤 돼서는 다른 팔란티어 같은 유망 주식이 눈에 보일 것 같습니다. 제가 왜 목표를 일정 금액으로 하지 않고 몇 주로 설정했을까요? 예전에는 일정 액수만큼만 주식을 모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니 단점이 있더군요. 돈이 필요할 때마다 팔아버립니다. 예를 들어 팔란티어를 1005주를 모았다. 왠지 5주 정도는 팔아서 생활비로 써도 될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상징적인 숫자에 집착하는 편입니다. 1150처럼 끝이 딱 떨어지는 숫자예요. 물론 팔란티어도 1억 유지 이런 걸로 설정하면 되긴 하겠지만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고 싶은 충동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를 주식, 즉 성장주는 일정 수량으로 목표를 맞추는 편입니다. 일드맥스 ETF처럼 하락 가능성이 더 높은 주식은 일정 금액으로 목표를 잡고요. 그래야 다시 올랐을 때 짧게 짧게 수익 실현이 가능하니까요. 저의 첫 번째 프로젝트인 일드맥스로 팔란티어 모으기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일드맥스가 파산해버려서 중간에 이 투자를 중단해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현생도 열심히 살면서 다른 프로젝트를 시도해보면 되니까요. 저는 열심히 하는 사람은 어떤 방법이든 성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저 발전 없이 남들이 좋다던 것만 따라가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 나라가 어쨌다. 취업이 안 된다. 억울하다. 이런 불평을 하며 살기에는 아직 해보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억울한 상황이니까 더 악착같이 남들이 안 하는 뭐라도 해봐야죠. 주식 투자 유튜브를 만든다는 게 어쩌다 보니 제 일기장이 되어버린 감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글을 쓰는 게 생각도 정리되니까 좋네요. 투자 방향에 대해 확신도 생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저에게 궁금한 점이나 구박할 만한 내용이 생긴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원래 주변 사람들한테 어린애 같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구박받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야 발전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약사 관련된 일은 조금만 물어봐 주세요. 퇴근하고서까지 일하고 싶진 않네요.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 모두 고생하셨고 고생한 만큼 더 행복한 일이 생기시길 바래요. 그럼 이만.